자, 오늘 킥스온에어 라이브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GS칼텍스 서울Kixx 배구단 이벤트 MC 휘입니다. 반갑습니다.
에너지맨 응원단장 이윤승입니다. 자, 여러분들 화이팅하세요! 예!
안녕! 에너지 걸스 박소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에너지 걸스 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치어리더 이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엄미입니다. 엄마나 방송 나왔어.
코로나19 때문에 시즌이 조금 빨리 끝났고 그래서 팬분들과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이 조금 빨리 없어지는 바람에 너무 아쉬웠는데 오늘 이런 자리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게 즐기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자, 각자 근황들을 한번 좀 이야기를 듣고 싶고요.
좀 뭐 쿠팡도 하고요.
쿠팡도 하고
배달민족도 하고요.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아, 유튜브도 하지 않아요?
<laughs> 유튜브요? 유튜브는 뭐 제가 하는 게 많아가지고. 네.
이거 약간 이렇게. 네, 저는 제 인스타 스토리에 항상 제 근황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인스타 스토리를 <laughs> 보시고 계셨다면 또는 앞으로 보신다면 제 근황을 싹 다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와우.
집순이 생활하고 있어요. 원래 집순이가 아닌데 집순이 생활하면서 게임하고 넷플릭스 보고 그렇게 집에만 있습니다. 요즘 오버워치 즐겨하고 있어요.
오버워치 어때요? 뭐 잘하고 있어요? 실력이? 어?
저도 게임하고 잠만 자고 먹기만 먹고 그러고 살아요.
게임하면은 게임 방송 중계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프리카 TV 통해서.
Are you free? Africa TV.
꼬부기 닮았죠? 자, 꼬부기 표정 하나, 둘, 셋. <laughs>
저는 이제 살이 쪘다가 빠졌다 쪘다 빠졌다 하기 때문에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게임을 통해서 선물을 드릴 건데 오늘 선물을 정말 많이 준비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선물이 뭐 있냐면 와, 이거 보세요. 에너지 걸스 중 나의 이상형. 나의 이상형. 네. 돌려주세요.
저는 이렇게.
아, 기타맨.
네.
짜자잔.
이거는 이거는 확실하게 넘어갑시다.
아니.
우선 외모적으로 너무나 배우상을 가지고 있어요. 나경이가 얼굴이 되게 조그맣고 이제 몸도 여리여리하고 근데 또 성격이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털털한 성격을 갖고 있어요. 내숭 하나 없이.
수 있는 귀 이런 거 없어. 하나, 둘, 셋. 아, 정희정. 우리 막내죠, 막내.
네. 왜냐면 왜요?
아, 잠깐만. 왜 박소진이 아닌지 먼저 얘기하세요.
아닌지.
네, 빨리 설명해 주세요.
소진이라는 남자친구를 사귀면 피곤할 거예요.
짜잔!
뭐야?
뭐야 이거?
나경이.
네, 이유가 뭐예요?
왜냐면 제가 좀 또라이 같은 사람 좋아하거든요.
아, 그렇지. 공개해주세요.
저는
아, 년이 천년이요. 와, 이유 궁금해, 이유. 그래요.
해맑음.
내가 만약 남자라면 우리 GS칼텍스 선수단 중에서 이 선수가 가장 이상형이다.
짠. 와우.
이소영 선수님. 네. 이소영 선수가 왜 좋아요? 웃음이 예쁘고 해맑고.
네. 해맑고.
남자 연예인도 혹시 있다면 누구 좋아해요?
저는 현빈이요.
아, 현빈.
네.
아, 와, 얼굴 표정 바뀌는 거 봤어 지금?
짜라란 짜라란 짜라란.
안혜진.
아.
오.
이게 슬쩍슬쩍 보는데 성격이 되게 특이하시더라고요.
성격이 특이하고 안혜진 선수를 이제 신민아로 많이 빗대서 표현하거든요.
오, 잠깐만.
오.
오.
근데 우리 이나경 치어도 신민아 소리 듣지 않아요?
잠실의 신민아예요.
아, 잠실의 신민아. 야, 장충의 신민아.
잠시 신민아.
아, 잠시 신민아.
잠시. <laughs>
와.
잠시 신민아 누구예요?
야.
잠시 신민아 괜찮다.
아이디 뭐야?
야.
저는
아, 러츠.
아.
와.
근데 제가 옛날부터 외국인을 한번 만나보고 싶었거든요.
<laughs> 아.
그러니까 외적으로 봤을 때는 키가 되게 크시잖아요.
네.
키가 크신 분을 한번 만나.
키 크고 외국인 분들, 네, DM 날려주세요.
네. 네.
네.
저는요.
저는요.
짜자잔.
이소영 선수님.
이소영 선수.
오, 이소영 선수가 일단 두 표를 받았네요.
네, 진짜 엄청 귀엽게 생겼잖아요. 베이비 페이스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 강인함이 나 훔쳐봤는데
하나, 둘, 셋.
저는 네.
완전 공감.
아.
남자가 봐도 그 뭐라 그럴까, 그 포스가 굉장해요.
맞아.
내가 생각할 때 우리 팀 응원가 중에 제일 좋은 거, 신나는 거 있으면 하나씩 보여주세요.
저는 뭐
러츠.
아, 러츠.
러츠 선수. 네. 네.
러츠!
음악이 나오면 어쨌든 관중분들이 팬분들이 잘 가장 반응 좋게 따라해주는 부분이 좀 있어서.
맞아요.
저는요. 승리를 위해. 왜냐면요, 저희가 이제 등장할 때, 처음 등장할 때 나오는 곡이거든요. 아시겠죠?
한수지 선수송.
한수지 선수송.
빵, 빵 이게 너무 좋아요.
빵 치즈 빵.
빵.
이거 클럽 노래 아닙니까?
맞아요.
하나, 둘, 셋! 짜잔!
아, 이소영 선수.
아, 마법소녀.
<laughs>
아니, 내 건 아니거든요.
오.
나온다, 나온다. 기대돼, 항상.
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아, 좋아, 좋아,
아, 이거는 또.
권민지.
좋아, 좋아.
아, 권민지. 꽝민지라고. 아주 재밌는, 네,
꽝민지.
아, 철푸덕, 철푸덕.
바닥에 털푸덕 하면서
볼까요?
아, <laughs> 권민지가 가리고 있어요.
아, 권민지가 네 책임을 다하는데요. 예.
<laughs> 또 이렇게 딱 가리고 있네요.
<laughs> 예.
쉬운 동작? 같이 사람들하고 할 만한 거 추천하는 동작?
쉬운 동작.
네. 둘, 셋. 오, 강소휘, 강소휘, 안혜진, 강소휘. 와, 역시 강소휘.
오. 강소휘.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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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고.
찌르고 찌르고.
<laughs>
강소휘.
큰일 난다.
자, 뭐 이소영 선수는 잘 아시겠지만 우리 현재 GS의 주장이시면서 우리
대박이다, 대박이다. 오.
여보세요?
레전드죠. 오, 뭐야, 받았어?
받았어.
뭐하노?
운동했어요.
아, 진짜?
안녕하세요. GS칼텍스 이소영입니다.
이소영 선수 요즘 인스타에 왜 이렇게 귀여운 사진이 올라와요라고. 네. 요즘 왜 이렇게 귀엽냐고 하는데.
아니, 사진이 그렇게 된 거죠. 다른 의도는 없어요. 전혀 의도한 것도 아니에요. 네, 열심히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와, 이소영 화이팅! 와. 내가 뽑은 올 시즌 MVP. 우리 응원단의, 아니 응원단이 아니라 선수단의 MVP.
선수단.
네.
수단 MVP.
내가 뽑은 MVP.
자, 하나, 둘, 셋. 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강소휘, 이소영, 한수지, 러츠, 러츠.
1편 한심.
오, 다양하다.
오, 우리 선수들이 골고루 좋게 활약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수고한 선수들 너무 보고 싶고 이렇게 여러분들도 생각이 비슷한 것 같거든요. 자, 이렇게 한번 앙키두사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서연 선수와 이원정 선수가 합류를 했는데 이제 우리가 응원가를 만들어야 돼요. 우리 응원단에서. 그래서 한번 여기서 같이 한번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이렇게.
헤이! 헤이! 유서연! 유서연!
아, 패스. 자, 네 번째 곡.
패스래.
패스래.
헤이즈의 돈 벌지 마. 1번이 좋다. 손 1번. 1번. 그냥 손으로 1번. 1번, 2번, 2번.
2번!
주세요.
이원정!
이거 1번. 그러면 4번.
5! 올 4번?
오, 우와.
만장일치야.
두 곡을 정했고요. 그 우리 킥스온에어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선수들의 모습 준비되어 있는 영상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영상 잠깐 보시고 2부 때 한 10분 정도 뒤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요.
나가지 마세요.
안녕.
이따 봐요!
나가면 안 돼.